십오 년 전 눈뜬 지 얼마 안 된 새끼 고양이 사랑이를 입양했습니다. 이쁘게 잘 컸습니다. 재롱도 부리고 고양이들과 사이좋게 지냈습니다. 사료도 질서 있게 먹는 모습이
그러다 작년 말 머리에 암세포가 퍼져서 올 삼월을 못 넘긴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서울과 제주도를 오가면서 수의사 선생님들이 성심껏 치료한 결과 삼월을 넘기고 벚꽃이 피고 지었습니다. 그러자 희망이 생겼습니다. 십오 년째 생일까지 살게 해달라고 간절한 마음이 통했는지 같이 있는 고양이들의 축복 속에 생일 잔치도 무사히 마쳤습니다. 이제는 먹지도 못하고 눈도 못 뜨고 얼굴은 괴사되어 차마 눈뜨고 볼 수가 없어서 마지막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동안 암 투병하면서 살아주어 고맙다. 부디 하늘나라 가면 아프지 않고 행복하게 살아라. 안녕 나의 사랑하는 사랑이, 그동안 기쁨을 주어 너무 고마웠다. 병원에 가기 전 화원에 가서 화분을 사는데 화원 주인께서 자기도 고양이를 키운다고 화분 두 개를 더 주셨습니다. 그동안 하늘나라에 보내줘야 한다고 수의사 선생님이 정해준 날짜를 다섯 번이나 넘겨서.
마지막으로 바다 구경도 하고 너를 보내야 하는 마음도 눈물이 앞을 가린다. 잘 가거라. 저 세상에서는 아프지 말고 사랑하는 사랑아.